나와버렸다.
하이.
한번 잘못 먹었다.
아,
지옥에서 돌아왔습니다.
어, 맞아.
됐다.
맞다. 그리고 그 풀려난 혼돈 있잖아요. 타성.
네.
훈련한 혼돈이 뭐였지?
그거 재물의 오라 쓰고 지돌 쓰는 거.
타성. 네. 네네.
이게 풀려난 혼돈 끝나고 지돌 써도 타성이 생기대요? 풀려난 혼돈 그
그게 풀려난 혼돈 버프가 좀 오래 이제 길지 않나요?
예, 근데 그거가 끝나고 써도 타성이 뜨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제 오프닝 전에 그냥 만약에 레이드다 치면은 예를 들어서 그냥 하나 켜놓고 쿨 다시 돌아와 있으면은 오프닝 때 그냥 지돌 박자마자 바로 생겨요. 타성이.
그럼 혹시 그 풀려나는 혼돈은 지돌 공격력 250% 증가 그 버프인가?
어,
네.
아, 걔는 250% 이득은 못 받는 거죠, 그럼?
네, 그거는 못 봤는데. 근데 어차피 꽁으로 하나 타성 생기는 거라서.
음, 그렇죠, 그렇죠.
아, 불패를 왜 이렇게 자주 걸려?
이제 대북형 봤나요?
나 있는데?
아, 아직 있구나.
왜?
네, 없으면 다시 오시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가야 되나?
아니, 재밌으라고 하면 조크 한 거예요.
예.
저 아니었던 것 같은데.
형 한 번 더 돌 거예요?
어?
한 번 더 돌 거예요?
보고. 잠이 안 오긴 해. 아까 졸라 자서.
저 한 바퀴 정도는 더 돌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마지막 기력을 쥐어짜서.
오케이, 다, 엄청 다 하셨네.
리로님 지금 뭐 하고 계셨던 것 같은데 괜찮아요?
와.
다 하셨어요?
나, 나 아무도 이상한 거 골라줘서 저 그냥 대충 골랐어.
아닌 것 같...
왜요?
아니, 두 표나 했는데.
볼로냐 베이컨 무시합니까, 지금?
아니, 내가 그래서 새우랑 잘 어울릴까 했는데 거기에 대답 안 해줬잖아.
그 사람 어둠 심장 숲에 있는데? 아, 이미 갔구나.
에,
뭐 하고 왔는데, 리로님 근데?
방금 좀.
방송? 라라님 거 없어요?
네.
틀어주겠지.
방송 제트가 드릴게요.
예.
어? 방갈님이 같이 가주신 거예요?
어, 드디어.
같이 가주신 거 뭔데?
그 쉽지 않은 기회네요. 귀한 기회네.
아니, <laughs>
불안한 비명.
이거 막 금요일 밤부터 막 계속 뭐라
오해입니다.
당신에게 불안한 비명.
해가지고 오늘 드디어 같이 갔거든요. 점심 때부터.
모든 건 다 오해입니다. 뭐야 이거? 무슨 일이야?
해줘요! 해줘요!
와, 진짜. 미떡이 혼자 쓰지 마세요.
힘들었어, 나.
관기의 포효.
응?
미떡이 같이 쓰는 겁니다.
해줘요!
무슨 일이고 이게?
번개는
아, 뭐 그냥 대충 해도 되겠는데? 너무 센데 딜러님들이.
그러니까요. 21단 좀 낭비 같아.
아니네, 딜러님이 센 거네. 딜러님들이 센 게 아니라 <laughs>
<laughs> 한 분 이유독쌤.
한 분이 한 분이 유독 세네.
아니, 아닙니다. 원래 오프닝 때 센 애라서.
너무 세다. 너무너무 강하다.
밀어붙이는 돌진. 유성우.
조심해 주세요.
쉣!
악몽의 독소.
해제해 주셔야 돼요. 저 독해제하고 있어요.
네.
당신의 절망.
이제 토템 찍고 왔거든요.
왜냐면 저 뒤에 있는 거
밀어붙이는 돌진.
오, 독도 또 독템.
유성우.
그거 나오는 것만 알려주면 되겠네요. 우와.
응? 대폭이 정령들 색깔별로 있네. 너무 귀엽다.
어, 귀엽지?
아, 위치가 이상한데.
어, 졸기다.
파멸자가 검이었나? 아니네.
누가 이렇게 해제가 빠르노?
유등이 저 냉법 만렙임.
전 아닌 것 같습니다.
축하드림.
빨리 빨리 딜 사이클 다 써서 주세요. 안 그러면 얼창 날림.
이상한 걸로 협박을 해.
얼창만 날리는 법사분은 화내 화내시잖아.
진눈깨비를 쏘고 혹세를 쓴다.
불안한 비명.
아,
악몽의 독소.
진눈깨비를 쏘고 아니다.
당신의 악몽의 독소.
해성폭풍을 쏘고 진눈깨비를 쏜다.
악몽의 독소.
나 죽음.
외로움 두 개 있어요.
불안한 비명.
독도때 깔았습니다.
오늘 던전 돌면서 배운 게 그거였어요.
와, 독을 세 명한테 오노.
그, 몰라요.
악몽의 독소.
뭐였더라?
어, 큰일 났다.
예전에는 근데
응.
눈보라
관기의
원래부터 진눈깨비를 먼저 썼어야 됐나?
깔았는데.
에, 원래는 혹세 먼저.
그쵸?
응.
바뀐 거죠 이게?
관기의 포효.
네,
혹세가 먼저 꽂히는 건지 뭔지 막 그렇더라고.
뭔가 굉장히 위치가 안 좋은데 일로 가야겠다.
네, 그때는, 어, 그때는 이제 혹세랑, 그게 산산조각의 디버프가
관기의 포효.
중첩 아닐 때라서.
음.
어렵네.
관기의 포효.
아, 이거 수거네.
어우.
짱쌤.
들어갈까요?
이건 탐 좀 해야 돼요.
관기의 포효.
2초 드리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우리 길드에 나랑 클래스 겹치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
고고 고고.
<laughs> 우리 길드 그런 걸로 유명.
진짜.
스멀스멀 다 피해서 하잖아요.
<laughs> 맞아요.
치명적인 도약.
여러분 붙으세요. 떨어져 있으면 바닥 유도가 힘듭니다.
네.
원시의 광란.
네.
애지간하면 좀 붙어주시는 게 힐러님이 덜 우십니다.
일몰. 당신에게 일몰. 치명적인 도약. 치명적인 도약. 일몰. 당신에게 일몰. 원시의 광란. 치명적인 도약.
진짜 악사도 많이 복잡해졌다.
와, 피가 안 차노, 씨.
치명적인 도약.
이거 어둠 땅 때도 그 탄력 쓸 때 거의 비슷했는데 난이도.
일몰.
제 기준 분단 악사입니다.
원시의 광란.
분단 악사, 혼격, 칼춤, 방수파쇄 이거밖에 없었어.
치명적인 도약.
<laughs> 재물의 오라 이딴 거 안 씀.
아예 몰라버려.
와, 대박이네.
그냥 거의 혼격만 쓰고 칼춤만 쓰면 되는 느낌?
일몰. 치명적인 도약.
음.
오, 꺼요.
앙칼림 죽어요?
죽나? 죽나?
영혼이 최고.
아, 살았다.
원시의 광란.
어? 영혼은 쓴 거 같은데 풀이 있는 거 같지?
치명적인 도약.
아니구나. 그런 거구나.
일몰.
공개면도 세다.
치명적인 도약.
번개맨 원래 유명한 번개맨 아니었어?
데미지 폭격기.
대폭이
원시의 광란.
아, 막
어,
데미지
절 칭찬하지
어, 그러면
폭격기 시절엔
마세요.
칭찬하기가 무섭게.
칭찬하는 찰나. <laughs>
되게 헤베 맞는 사람.
데미지 폭격기는 강했었거든요.
저를 칭찬하면 죽습니다. 죽음으로 할 거예요.
존나 못하네.
네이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달라는 거야?
<laughs>
그다음에 대포기 대포기 이렇게 불러서 데미지 포기 막 이렇게 맞죠.
뿌리 폭발.
<laughs>
어,
안 친할 때.
안 친한데 그렇게 했다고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저 그렇게 속으로 생각했다고요.
<laughs>
아, 그때 친했으면은 입 밖으로 꺼내셨겠구만.
뿌리 폭발.
아이, 아닙니다.
이미지 포기.
아니, 나중에 입 밖으로 꺼냈어요.
<laughs>
굉장해. 역시 거침없으시다.
근데 어제 앙칼님이 이게 맞아 한 뒤로 자꾸 리루님도 이게 맞아 자꾸 하던데.
뿌리 폭발.
이게 맞아?
자꾸 자꾸 사람들이
슬슬
끔찍한 버섯.
그 말하기 시작했어요.
아유, 죄송합니다. 바로 뺄게요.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슬슬 이제 거기에 감정이 실리죠.
그런 거 같아요. 약간 좀 싸늘하게 말하는 것 같던데.
뿌리 폭발.
예.
이게 맞아?
아무튼 이게 맞아 할 때.
이게 맞아?
이제 이게 전혀 귀엽지 않다는 걸 알고 있고 이제
이게 맞아?
제가 탱 반대 방향으로 뛰나요?
뿌리 폭발.
그러네.
모르겠어요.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네.
들어가. 다시 원위치.
굉장히
죽어버렸네.
차렷.
<laughs>
어딨지?
리아드 차렷. <clears throat>
얘는 왜 안 일어나?
맨날 쟤는 게으름 피더라고요.
뿌리 폭발.
하긴 나오면 죽는데 나오기 싫지.
끔찍한 버섯. 끔찍한 버섯.
몹의 의인화. 아, 발음도 안 돼.
와, 엉아, 멋지다.
감사합니다.
뿌리 폭발.
나,
방창걸음으로 지우기?
응.
끔찍한 버섯.
진심 모드로 하셨지 않습니까?
앙필.
저런
앙칼님은 다 녹화돼 있어요?
모든 게임이요?
네.
아니요, 그냥 좀 고단 정도만 하고요.
뿌리 폭발.
어,
네, 한 20, 요즘에는 23단 정도가 녹화하는 것 같아요.
네?
뿌리 폭발. 뿌리 폭발.
What's your step?
아, 번개맨님 계시니까 5마리 한꺼번에 가도 되겠죠?
예.
응.
고통의 눈. 고통의 눈.
충파 넣었어요, 일단.
아이고, 아이고, 내 공공 다 날라갔다.
고통의 눈.
한 번 더.
고통의 눈. 고통의 눈.
한 마리 더 어딨냐?
다 왔어요 이제.
나왔어요.
고통의 눈.
오,
고통의 눈.
어? 우르솔 왜 안 받아 얘?
고통의 눈.
바로 가도 괜찮을까요?
넵.
부서진 돼지. 조여오는 뿌리. 악몽의 숨결.
이걸 피했다고?
하하하. <laughs>
와우.
개쩌는
뿌리 들기.
힐러님 힘드실까봐.
탱커네.
분수의 소나기.
와, 그러네요. 담벼!
조여오는 뿌리.
오케이. <laughs>
어우, 얜
안 돼!
부서진 돼지.
누가 한 번만 실험해 주세요.
악몽의 숨결.
왜요?
밟았을 때 꽝 찍는 거에 데미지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조여오는 뿌리. 분수의 소나기. 당신에게. 조여오는 뿌리.
아, 근데 세타님 잘 버틴다.
뿌리 들기.
원사가 이렇게 좋습니다.
전사 키우세요 다들.
전사 왜 좋지?
조여오는 뿌리.
<laughs>
<laughs>
부서진 돼지.
인정할 수 없겠지만.
악몽의 숨결.
와, 씨. 변신해 살았다.
분수의 소나기.
제시에게 투척.
조여오는 뿌리. 당신에게. 조여오는 뿌리.
내 방향을 모르겠다.
부서진 돼지.
어딘지. 항생 죽지마.
뿌리 들기.
아프.
괴로움 터진다.
위험했다, 이건.
잘해?
괜히 <coughs> 뿌리 지우려다가, 씨.
우리 길드원분들 다 잘해?
아, 이거 딜할 때가 아니지?
살살 때려주세요. 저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아직.
야,
모르겠다 나는. <laughs>
피폭탄.
하지 마요.
피해 공격.
근데 구슬도 진짜 괜찮은데 딜이?
구슬도 좀 상위 티어에 있지 않나요? 티어는?
클래스 분류상으로 꽤 센 거 같은데?
네.
딜이 지금 저 정도면.
단일은 확실히 센 건 맞는 것 같아.
아니 전체도 딜이 괜찮은 것 같아.
피해 탈퇴.
빅풀 때 힘을 못 써, 근데.
타겟 수 제한이 있나요?
예.
아예 제한 있을걸요, 전사처럼.
아,
가드는 없어도 약한데요? 쓰레기.
데리고 들어갈게요.
네.
나 히더걸 티켓 빨리 가야겠다. 쟤들 뭐야?
수액 통째로 왜 늦게 와?
뭐야 쟤들은?
무섭게.
뭐야?
아, 어뢰 쳤나?
응?
누가 어뢰 쳤나?
아니요?
누가 어뢰 쳤나?
올해가 그렇게까지 오랫동안?
치긴 쳤나 본데? <laughs>
안 줬을 건데. <clears throat> 나 계속 타고 타고 들어왔어요.
<laughs>
탐 되시면 갈게요.
아 그래요? 아이 친 줄 알았네.
<laughs>
어? 리로님 그거 아시나요? 얼음 구슬. 얼음 구슬 맞나?
네,
얼음 구슬을 던지면 블리자드를 즉시 신전할 수 있어.
맞아요.
그 정도면 아무리 1호님이라도
타락의 숨결.
근데 그건
알지 않을까요?
그것이 빅랭입니다요.
그건 거죠. 그 약간 게임 로딩창에서 나오는 쓸데없는 정보,
하강 기류.
아,
아는 정보 그런 걸 알려주는 거죠.
물과 빵은 동시에 먹을 수 있습니다.
<laughs>
지축붕괴 표효. 당신에게 떨어지는 바위.
신기한 지능 파티원에 걸어주셨어요 지금.
타락의 숨결.
정면 조심하세요.
네.
아니 아까 법사로 던전 갔는데 발드라켄 파문이 안 되어져 있어서 오그리마 열어줘.
하강 기류.
근데 얼라이언스가 있어서.
뭐 어디가
<laughs>
아, 어떻게 그 못하는 건가?
예.
아,
지축붕괴 표효. 타락의 숨결.
이것도 뭔가 안 아프게 맞는 법이 있나?
하강 기류.
한국 대지의 정령.
상극 대지의 정력.
지축붕괴 표효. 당신에게 떨어지는 바위.
아, 이쪽이야 하필이면.
타락의 숨결.
와, 영혼이 나의 영혼 소집 다 빨아먹네? <laughs> 괴로움이?
<laughs>
신축도 서버.
하강 기류.
그 왜 <laughs> 그 버그 있을 때, 그 왜 저희도 아탈 갔을 때 왜 레잔 해골 깨웠잖아요. 그 괴로움이.
네. 에.
아, 맞아요.
지축 붕괴 표효.
막냄에서는 영혼 분리도 맞았다던데요?
와우.
와, 그건 좀.
<laughs> 와우.
어, 한꺼번에 가도 될까요?
네.
아니요?
네?
힐러 지금 뒤에 앉아 있습니다.
공포의 불지옥.
죽지 마봐. 도착했어.
공포의 불지옥.
일단 풀기가 없고요.
공포의 불지옥.
아, 죄송합니다.
영웅 소집이 곧 와요. 근데 이미 다 안정권이네.
공포의 불지옥.
네. 아니, 재활 저기 돼지 아니 뭐 뭐냐 번성 썼어요.
공포의 불지옥.
이름도 생각이 안 나.
죄송합니다.
우어뜨미.
아, 힐러님 안 계신 걸 안 봤네. 죄송합니다. 대신에 질병 해제는 제가 해보겠습니다. 한 번만.
네. 이게 흰치 3번 쓰면은 화신 9초 변신하는 이게 완전히 개꿀입니다 진짜.
고인도 힘이 됐을 겁니다.
맞지, 맞지.
맞지, 맞지.
맞지 맞지. 맞지 맞지. 고인이 그거죠.
죽은 사람.
힐이나 딜하면 힐 차는 거.
네, 맞아요.
죽은 사람.
맞아요. 그거 좋더라고요.
저 죽어요.
아니 잠깐만. 피 안 나와. <laughs> 그렇게 가면 재생밖에 못 나와.
힐 한번 했습니다.
<laughs> 아니 회복밖에.
<laughs> 죄송합니다.
네, 됐어요.
공포의 불지옥.
이게 전투 중에 맞을 때랑 전투 끝나고 맞을 때랑 이게 체감 데미지가 좀 다르네요.
근데 저희 아까 전 우리 여기 어수 한번 왔지 않나요? 우리 오늘? 아닌가?
왔어요. 했어요.
네, 바람님 탱으로 왔었어요.
왔었죠? 저것 때문에 회 들어오지 않았나요?
아닙니다.
아, 네.
대폭 나중에 블러드 좀 올려줘.
우물였나?
네.
네. 85초 남아.
무조건 처박기.
악몽 화살.
<clears throat> 뭐야?
와, 단일이 막 얼굴이 틸 나간다.
뭐야?
더해가는 망상.
좀 비켜주라.
다 비켜! 메인 딜러님 지켜.
악몽 화살.
저것도 상태로 씹히겠죠? 공포 걸리는 것도? 설마.
그럴 수도.
미쳤다, 야. 데미지 두 개 같이 거노.
더해가는 망상.
앞으로 가세요.
여기도 됐다.
오!
아,
악몽 화살.
공부해야 되는데 내가 망상이라서 잠깐만요. 버텨봐요.
아,
피를 좀 천천히 빼야 되지 않을까요?
토템
대재앙의 악몽.
공포가 되면은
박았는데, 씨.
이거 끝나고 차라리.
대지향이
죽지 마요, 여기서.
끝나고 일어나면
더해가는 망상.
일단 살리고, 예, 잘 샀어요.
일어나자마자 영어 쓰
바닥 그 근처로 떨어지는 바닥만 잘
조심하세요.
예.
피해 주세요.
됐다.
어?
와, 나 미치겠네, 진짜.
악몽 화살.
<laughs> 빨대 뽑히네.
나 또 망상이라 지금 못하는데?
예.
혹시 성화 없어?
없어요.
여기서,
그냥 가서 하고서 늦게 일어나면 되지 않아요?
그런가?
예, 예, 맞아요.
더해가는 망상.
아씨, 또 나야?
예,
네, 차라리 공포 같은 거 걸리기 전에 망상일 때가 낫죠? 아니 공포래. 침묵. 뭐지? 악몽.
봤어야 돼. 아, 바닥 생겨서 힐을 못하네.
악몽 화살.
이게 캐스터 제가 한번 해보니까 힘들더라고요 좀.
그럼
아이
더해가는 망상.
리 갈까요?
힐을
다시 갈까요 그냥?
움직이면은
예. 리 가는 게 안 나아요? 그냥 불러도 다.
다시 가죠 빨리.
당신에게
그래 그냥 다시 가요.
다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와, 이거 너무 빡신데? 잠깐만.
내 돌비누.
악몽 화살.
<laughs>
여기 어디야?
도끼 너무 이쁘다.
여기까지 던진다고 저걸?
그러니까 뭔데 저거?
움직 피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도대체 얘 힐을 어떻게 해야 돼? 뭘 스킬을 뭘 써야 될까?
생?
재생을 못 써요, 그러니까.
캐스팅이잖아요 재생은.
어, 회복.
그러니까 회복으로는 절대 못 채워요.
음,
어떤 거를요?
힐을요.
빨대인가?
김치. 아는 거 다 얽기.
신치는 15초, 15초에 한 번인데,
아는 게 없어.
그러면 그냥 그 앙칼님도 들어와서 안쪽에 붙어 있으세요.
그럼 나는요?
밖에 있으면 되지.
그러니까.
나 만약에 그거 걸리면 어떡해?
뭐,
아!
뭐야?
아,
아, 돌 깨졌다.
알고 가면 안 돼요?
이, 에?
알고 가면 안 돼요?
아니, 앞에 지금,
어, 저기 막혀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최선을 다해 피해 가야 할 친구가 있잖아요. 제가 애드 나면 어떡할 거예요? <laughs>
있긴 하지.
아, 좀 보자.
Let's go!
어떻게 해야 되나. 시뮬레이션을 잘 돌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번에 해봤을 때 근딜 쪽에 4명까지 있어도 떨어지는 거 비슷하더라고요.
아.
음,
그래서
지금 리로님이 그거 걸리면
내가 붙을게요, 그러면. 예.
예, 그냥 악몽 걸리면 그냥 붙으세요, 안쪽으로.
에,
그래도 되겠지 뭐.
되겠지 뭐.
근데 너무 멀리 준다.
이거 어제 블러드도 안 올려갖고 괜찮네.
네, 블러드 안 올렸었어요.
냉정한 판단.
아니, 블러드 안 왔었어야지.
물론 안 왔었어요.
응. 불 좀 올려줘. 나 스킬 쿨이라서.
네.
나,
오래 오래.
바로 가겠습니다.
네.
네.
아휴,
악몽 화살.
왜 해제 못해요?
괴로움 하나 있습니다, 밖에.
네, 보고 있어요.
보고만 있어요. 네, 잘했어요.
한 번 했어요. <laughs> 쿨인 걸 어떡해.
더해가는 망상.
뽑힌 줄 알았는데 안 뽑혔네.
망상 대상자가 지리네.
나 아니었어 망상?
네, 로이로님.
악몽 화살.
아유, 힘전 지성광탈 확실하다, 진짜.
그러니까요.
아니, 딴 스킬은 남의 스킬 저렇게까지 화려하게 안 보이잖아요.
더해가는 망상.
<laughs> 아, 망상악춘, 망상악춘.
저. 저리가 저리가.
네.
악몽 화살.
블러드를 괜히 여기 있었었나? 2패 했을 걸 그랬나?
대재앙의 악몽.
네, 보통은 다들 2페에다 쓰죠.
어, 아, 저 잘하면 죽을 수도? 뭐야?
왜?
뭐야? 뭐가 한 방에 터졌어?
더해가는 망상.
어,
대지양이 69만이 들었네.
그러니까요.
나,
당신에게 구름 도려내기.
제발
악몽 화살.
좀만 집중.
바닥만 잘 피해 보세요.
나, 나 데리고 가주면 안 돼, 앞으로?
더해가는 망상.
어, 가자, 가자, 가자. 나 태우러 가.
망상 도망가세요.
<laughs>
망상 도망가세요.
어,
저였나요?
네,
네.
죄송합니다.
고생했어.
악몽 화살.
살려. 정신이 없네.
아싸. 하나 씹었다.
망상은 나한테 오면
이제 망상 오는데 번개맨.
더해가는 망상.
번개맨.
네이스, 네이스.
나 얼방으로 한번 씹었어. 얼 칭찬해줘.
네이스, 네이스.
나를 볼 수가 혹시 저 망상 걸리면 좀 알려주세요.
네.
당신에게 구름 도려내기. 악몽 화살.
아, 악몽 조심.
한국 대지의 정령.
더해가는 망상.
다음 망상
되네요.
망상 악춘.
악추님.
팽 쪽으로 붙어주세요.
이번에 왼쪽으로 피해요, 리로님.
근데.
제발!
당신에게 구름 도려내기.
계속.
와, 움직이는 동안 잠깐 힐 빈다고 씨.
악몽 화살.
아유, 씨.
어, 어, 어.
죄송합니다. 저 바닥 피하느라 글로 갔는데. 아, 씨.
괜찮습니다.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이게 맞아?
더해가는 망상.
번개맨 TT.
이게 맞아? 귀엽다.
아,
아.
음.
됐다. 이제 뭐야, 여기 포탈도 없는 사람이 있었어?
네, 봅니다.
아.
그래서 나 아까 아무도 소환도 안 해줘서 혼자서 날아왔어.
늑불맨.
다 들어왔.